안녕하세요. 현대참선원의 노천입니다. 지금의 주제는 신의 뇌를 찾아라입니다. 저는 제 유튜브를 보면 좀 파격적인 언어가 많이 나오는데, 그리고 도법도 아직까지 세상에 처음 내놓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절대로 이거 헷갈리면 안 됩니다. 사람이 인단을 여는 방법이 따로 있고 상단전과 합의라는 방법이 있으며 도통을 꼭지를 따는 방법이 다 따로 있습니다. 근기도 다르고 코드도 다 다르지만 포괄적인 개념에서 통합되는 그런 접점이 있어요. 이걸 우리는 음양의 조화라고 하는데, 오늘도 신의 뇌를 찾아라를 재밌게 해볼 테니까 이것도 내용이 조금 길면 15분씩 두 번 잘라서 하겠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카메라가 좋은 카메라가 아니다 보니까 이걸 자꾸자꾸 사이사이 잘라야 됩니다. 카메라. 또 열심히 해볼 테니까 그냥 안에 내용만 보시고 잘 정리해 주십시오. 이번 주제도 역시 제 책의 내용을 근거로 해서 한번 여러분들에게 다가가 보자 합니다. 잘 보세요. 이번 이 코너에서는 신의 설계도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이 말이 신의 설계도지 여러분들이 이 신의 DNA를 의학적으로 풀어놓은 게 게놈 프로젝트고, 그걸 정신 영역으로 영적으로 풀어놓은 게 이 노천의 그 코드, 바코드라고 그냥 저는 그렇게 정리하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그렇게 밝히고 싶고. 자, 우리 뇌 속에 이번 코너에 우리 뇌 속에 숨겨져 있는 신의 설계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자. 먼저 그 설계도는 두 가지 측면에서 접근을 할 예정인데, 하나는 이 제 책의 내용입니다. 사고의 영역으로 다가가고, 또 하나는 직관의 영역으로 다가가 보는 것이 좋을 것 같다. 먼저 사고의 영역은 추상적인 영역이긴 하나, 이 말은 맞습니다. 끝없는 진화를 통한 의식의 체계를 비교적 잘 갖추어온 편이다. 따라서 사고의 순환은 질적인 면에서 아주 지능적인 체계를 갖춘 추리의 영역이라고 보면 될 것 같다. 제가 적어드릴게요. 사고는 추리의 영역, 하나 더 읽고 계속해서 적어드릴게요. 그리고 추리의 영역이란 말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도는 간단합니다. 음양의 조화라면 이 음양을 과학적으로 풀어버리면 된다니까. 학습하듯이. 물론 학습한 도는 치명적이고 위험할 수 있어요. 제가 이 학습한 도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약간 잘못 왜곡시킬 수가 있는데 해석을 잘못할 수 있고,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 공부하듯이 간단하게 원리와 이론을 풀어버리자는 거죠. 과학적으로. 도는 추리의 영역과 직관의 영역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사고를 사고하는 이 사고, 사유의 사고를 체계를 추리의 영역이라고 보면, 또 읽어볼게요.
다음은 직관의 영역인 사회적 사고의 영역이다. 이 사고가 있고 사회적 사고가 있어요. 이 재밌는 게 이게 직관의 영역입니다. 조금 더 읽고 이 판을 들어볼게요. 자, 아래의 표를 보고 다시 이야기를 해보자 이러는데, 이 사고의 영역은 이게 제가 적어드릴게요. 지수화풍입니다. 4대. 여러분 좀 이따 보면 이해할 거예요. 이거는 신이고 영의 영역. 자, 들어볼게요. 자, 이 화면을 주시해서 봐주십시오. 위에가 사고 이래놓고 추리의 영역, 도는 추리의 영역하고 직관의 영역 두 개밖에 없습니다. 이걸 음양도의 조화라고 하는데 음양의 조화라고 하고, 음양은 있고 없고의 모든 것입니다. 따라서 추리와 그 직관을 합친 추리와 직관의 영역을 두 개 합치면 추리의 영역과 직관의 영역 이거밖에 없습니다. 우리 사고체계는. 그래서 사회적 사고와 그냥 일반 사고가 있는 겁니다. 참고하십시오. 그런데 위에 있는 지수화풍은 잘 보십시오. 제가 이거 치우고 설명드릴게요. 위에 있는 그 추리의 영역은 앞장에서 앞에 코너에서도 많이 밝힌 바가 있지만 인간은 지수화풍 4대와 영적인 신의 존재가 합쳐진 5가지 원소의 집합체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아리스토텔레스 알죠? 그 현자, 그 철학가, 그리고 그 막 조각가, 미술가 그분, 그 위대한 현자가 사원소 말고 인간한테는 물론 이 원소를 말한 그 철학자는 따로 있습니다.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그 철학자가 원소를 내놓을 때 아리스토텔레스가 더하기 하나를 합니다. 거기에 에테르라는 오원소가 포함되어져야 한다. 이렇게 표현해요. 그 철학가가. 이 에테르가 에너지고 천지기운이고 그런 겁니다. 신이고 영이고. 계속 읽어볼게요. 따라서 인간은 영적인 신의 존재이면서 제 책 속의 내용입니다. 포괄적인 사고를 지닌 신인임을 알아야 한다. 그런데 여기에서 제가 말하는 사회적 사고의 영역은 일종의 유기적인 성격을 띤 직관의 세계다. 직관이 신의 영역이고 영의 세계입니다. 에너지 세계고. 즉 포괄적인 개념의 개체적 존재가 아니라 사회적으로 연결된 전체의 유기체라고 보면 좀 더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그럼 그런 유기적인 전체적 인간과 신의 설계도는 도대체 무슨 상관관계가 있단 말인가? 이 코너가 텍스트가 신의 뇌를 찾아라잖아요. 그리고 팩트에 근거해서 신의 뇌를 신의 설계도라고 부제를, 가제를 달면 어떻게 찾아 들어가는지 읽어드리겠습니다.
무슨 상관관계가 있단 말인가? 도대체 신의 설계도와 이 전체적 유기적인 인간관계가, 인간과 신의 설계도는 있습니다. 관계가. 그것도 아주 깊숙한 관계가 있는데, 신의 설계도는 마치 이 우주 만물을 한 덩어리로 보고, 일체가 한 덩어리입니다. 기운은, 기운줄은. 이 신의 설계도는 마치 이 우주 만물을 한 덩어리로 보고 사람과 자연 그리고 인간의 정신까지 한 몸과 한 생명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봤습니다. 따라서 불교에서는 인드라망 생명공동체 운동이라고 해서 제가 전하는 신의 설계도와 유사한 점이 많은 그런 운동인데, 인드라망이란 저는 타단체 얘기는 잘 안 하는데 타 종교 얘기는 여기 적혀있는 제 책 내용이니까 잠깐만 읽을게요. 저는 제 얘기를 하는 걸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저 유식관 잘 압니다. 법화경, 화엄경 잘 압니다. 금강경도 겸손한 가운데 안다라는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나서고 막 대가가 되고 이런 개념은 아니에요. 그냥 얕은 지혜로 조금 안다는 거죠. 조금. 그런데 저는 그런 불교관이나 그리고 그 불교적 세계관 그리고 철학적 가치관 이런 걸 플라톤의 이데아 그리고 말틴 하이데거 그리고 토마스 아퀴나스의 종교관 이런 거, 또 그 다음에 김일부 선생님의 정령, 물론 저도 텍스트를 여러 가지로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과 만나고 싶어요. 하지만 저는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저는 제 얘기를 하는 것도 시간이 너무 부족하다 생각합니다. 저는 제 얘기로, 제 도로, 제 도법으로 여러분과 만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다음에 정말 제가 얘기할 거리가 없을 때 그때 다른 여러 가지 채널과 텍스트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지금은 제 얘기 좀 하겠습니다. 인드라망이란 불교의 화엄경에 나오는 말인데, 인드라망은 반짝이는 보석이 끝없이 매달려 있는 거대한 그물을 말한다. 거대한 그물. 이걸 과학자들은 끈이론이라고 해요. 끈이론. 이는 생명의 모든 구성원들이 보석처럼 귀한 존재이며 각각은 서로에게 빛과 생명을 주는 구조 속에 공존한다는 진리를 상징하는데, 이는 삼라만상의 관계가 경쟁이 아닌 협동에 의해서만 조화를 이룰 수 있다는 아주 위대한 가르침이다. 그런데 여기에서 아주 중요한 진실은 그 보석은 혼자서는 절대로 빛날 수 없다는 사실이다. 그래서 하는 말인데, 신의 설계도는 오로지 사회적인 사고를 지닐 때만이 유기적인 관계를 통해 끝없이 진화를 하게 되어 있다는 점이다. 이걸 저는 이 노천은 사회적인 뇌라고 합니다. 정의를 내릴게요. 왜 우리 인간을 보고 사회적인 동물이라고 하는지 아는가? 바로 그 이유가 우리 뇌에 저장되어 있다는 사실이다. 즉 뇌는 사회적인 뇌가 있고, 여기 나옵니다. 사고적인 뇌가 따로 있는데, 사회적인 뇌는 뇌기억 세포 자체가 사회적인 진화에 초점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보고 듣고 말하고 느끼며 결과라는 모든 것에 익숙해져 있는 상태다. 그러다 보니 우리 뇌는 생명의 진화와 함께 사회적인 유기체로 성장 발전해 올 수밖에 없었다. 이 부대 설명드릴게요. 뇌는 사고적인 뇌가 있고 사고, 차가운 이성과 냉소적인 이성의 그런 사고적인 틀과 체계, 그리고 사유의 사고적 그런 작용, 이런 사고적인 뇌가 있고 사회적인 유기적인 뇌가 있습니다. 이걸 인드라만 공동체로 저는 비슷한 맥락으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비유를 하는 겁니다. 저는 뭐 다른 타단체 종교라든지 이런 거 잘 비유 안 하는데 이건 제가 좋아하는 끈이론하고 다 있고 제가 펼치고자 하는 그런 유기적인 사회적 그런 사회 시스템 통합망 같은 거, 그런 거 아주 뭐 인터넷처럼 그런 거 같은 맥락이라서 설명을 비유해 봤습니다. 한번 비교해 봤는데 잘 참고하십시오. 모든 것이 보고 듣고 말하고 느끼며 결과라는 모든 것이 그저 익숙해져 있는 상태라고 금방 읽었는데, 그러다 보니 우리 뇌는 생명의 진화와 함께 사회적인 유기체로 성장 발전해 올 수밖에 없었다. 이건 지구 진보와 지구의 진화하고도 관련이 있어요. 문명의 진화하고. 그 다음 글에 나오는데 지구 문명의 발전만 봐도 그렇다. 즉 지구과학의 역사의 한 축을 보면 지구 문명은 늘 사람들의 뇌 성장과 함께 끊임없이 진화했다. 이 뇌 성장은 단백질 때문에 단백질의 독특한 호르몬의 작용인데 이건 뭐 다음에 설명드릴게요. 따라서 지구도 하나의 생명체로 늘 진화를 해왔는데 그 진화 또한 사회적인 생명의 순환 사이클에서 벗어날 수 없는 거대한 진공 덩어리인 셈이다. 한 덩어리라고 했으니까. 그럼 아래 그림을 한번 바라보라. 제가 아래 그림을 한번 그려봐 줄게요. 이건 여러분이 신의 뇌를 찾고 신의 설계도를 찾는데 아주 중요한 그림이에요. 이번 코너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신의 설계도 뭐 추상적이고 형이상학적이라서 직관의 능력이라고 해봤자 영의 능력이고 그리고 뭐 신의 능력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와닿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림 하나를 그릴게요. 그리고 파란 걸 하나 그릴게요. 이렇게 색깔이 다 다릅니다. 여러분이 진공을 설명해 주려고 그래요. 이렇게 동그랗게 안 그려도 그냥 대충 뭐 전달하는 팩트만 보십시오. 사실만 그냥 이렇게 봤죠? 이 그림이 여기 책의 내용에도 있는데 이 그림을 금방 보여준 그림을 허공이라고 해도 좋고 진공묘유라고 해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인간의 본래 이 진공묘유, 이 전체 의식을 말합니다. 진공묘유를 담고 불완전한 상태인 의식체계, 이걸 개체의식이라고 그래요. 이 불완전한 상태인 의식체계를 갖고 현상계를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란 사실이다. 아까 그 그림 속에 파란 거 있죠. 파란 거. 점 찍힌 거. 이게 유기체인 사람이에요. 그리고 지구, 그걸 또 포괄적으로 놔둔 빨간색이 전체이고, 이게 허공이라고 봐도 됩니다. 저는 이렇게 그림을 그냥 그려봤어요. 먼저 그 허공 안에 새까맣게 점처럼 찍혀있는 존재가 바로 당신이다. 파란색으로 해놓은 거. 그런데 그 존재는 소화적 개념에서 마치 껍질처럼 자기 안에 갇혀있는 존재처럼 느껴지지만 그것은 전혀 그렇지가 않다. 즉, 그 소화는 대화하는 둘이 될 수 없는 본질적인 하나로서 전체를 포함한 유기체이므로 모두의 모든 것의 전부인 우주 그 자체라고 볼 수 있다. 그리고 중간에 새까맣게 그려진 그 선을 우주라고 봤을 때 지구라고 봐도 되고, 마지막에 희미하게 그려진 그 원은 영원한 정신의 세상입니다. 마지막 빨간 걸로 그려놓은 영원한 정신의 세계, 정신의 세상. 그런데 우주와 정신은 또 무엇이 다르단 말인가? 여기에서 조금 헷갈릴 수도 있는 문제이긴 한데, 그렇다면 이번 코너에서는 신의 설계도를 공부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조금 더 집중할 필요가 있다. 왜냐하면 여러분 뇌가 사고를 하고 그 기능에 의해 작용하는 것은 정신에 의한 일체의 행위입니다. 그 정신에 의한 일체의 행위에 불과하기 때문에 따라서 우리 본질이 우주 자체라 해도 그것을 창조한 본래 자리가 있게 마련인데, 이거 참 중요한 핵심입니다. 아까 그 우리 본질을 우주 자체라고 보면 그 우주 자체를 태동하는 또 본질의 본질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은 저작거리에서 도판해 보면 저희 문중에서 선원에서는 본질을 뇌의식이라고 하는데 우주 자체라고 가르치는 데가 많아요. 그건 약간 본질에서 벗어나는 건데, 그건 학습된 도에 아르마리에 빠질 위험이 굉장히 큽니다. 왜냐하면 학습된 도는 그 우주 자체에 갇혀버립니다. 그래서 앵무새처럼 그 답변 위에는 어떤 것도 내놓을 수 없는 단점이 있고 맹점이 있는데 그걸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 우주 자체를 놔둔 창조자리가 본래 자리가 따로 있습니다. 그것을 제가 임시로 영원한 세상이라고 한번 말해볼게요. 그 우주 자체를 태동시킨, 여러분 신의 입자 힉스 있지 않습니까? 지금 가속기로 막 실험하는 거. 그거 이제 겨우 개발하고 이제 하는데 정신 안에서는 이미 그런 거 이미 끝난 그런 프로젝트 아닙니까? 그런 이벤트고. 임시로 영원한 세상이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그 영원한 세상은 또 정체가 뭐겠습니까?
그걸 가지고 허공이다, 우주다 이렇게 할 겁니까? 아닙니다. 그건 그냥 이름일 뿐이에요. 그건 그냥 이름일 뿐입니다. 그럼 그것 말고 본질적인 어떤 그 무엇이 있는데 그걸 가톨릭이나 이런 데서는 스스로 그러한, 창조적인 스스로 그러함이라 그랬어요. 즉 우주도 창조하고 만물만상도 창조한 어떤 그 무엇이 분명 존재합니다. 도대체 그것이 무엇이란 말인가? 다시 뇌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잠시 이해를 돕기 위해 천궁이란 이 노천에 저의 시를 하나 소개할까 합니다. 천궁이란 시. 이게 천궁주라는 제 주문입니다. 천궁주. 잘 안 보입니까? 천궁제심내 할선알상제 유구가이성 견진초진세. 제가 만든 하늘로부터 받은 주문입니다. 그걸 풀이한 말인데 시가 천궁이란 시가 있어요. 천궁. 제목이 천궁입니다. 머리골 깊은 곳에 천궁이 있나니 하늘님을 보는 자 살아있는 신선이로다. 몸 있는 자 이룰 수 있나니 세상 너머 진실을 보리라. 이걸 20글자로 유구가 이성 견진 초진세 천궁제심내 할선알상제 이렇게 20글자로 된 거예요. 천궁주라고. 제가 세상에 내놓은 지 얼마 안 됩니다. 동아시아에는 그 천명을 받던 개벽쟁이들이 하늘로부터 타내는 개벽 주문이 있습니다. 이게 세 번째 주문이에요. 그런데 이 시가 전하는 메시지와 3일 신고가 전하는 메시지는 사실상 똑같다. 즉 3일 신고는 세계가 하나 되는 원리를 직접 하늘에 구하는 이치다. 이게 뭐냐면 3일이잖아요. 세계가 하나 되는 이치. 3일. 신고니까 세계가 하나 되는 이치입니다. 3일. 따라서 세계가 하나 되는 이치를 안고 직접 신이 되기 위해 고하는 또 하나의 원리. 그게 바로 자성구자 강제인하다. 따라서 여기서 전한 자성구자 강제인에는 머리골, 3일 신고에 나오는 말인데 머리골에 이미 하늘님의 천궁은 내려와 있다. 머리골에. 천지기운은. 따라서 여기서 전하는 메시지의 핵심 키워드는 신의 뇌를 찾아라자. 이 코너가. 그죠? 신의 뇌를 찾아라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전하는 메시지의 핵심 키워드는 뇌라는 사실을 기억하라. 뇌를 알면 전체를 아는 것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뇌는 우리 인류의 마지막 보고다. 즉 그 안에 모든 것이 다 들어가 있는데 형이학과 형이상의 세계가 다 들어가 있다고 보면 된다. 사실은 형이학, 형이상 이건 주역에서 나온 단어입니다. 따라서 우리 뇌엔 지구과학과 물질 문명 그리고 수리와 철학까지 일체가 다 들어가 있다고 보면 됩니다.
이 수리 철학은 상수학이라 해서 주역에 나오잖아요. 신학, 상수학, 의리학파가 있고 신학파가 있고 상수학파가 있는데 주역에 나오는 말입니다. 수리와 철학까지 일체 다 들어가 있다고 보면 나중에 수리 철학으로 여러 번 만나는 코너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신의 설계도를 해독하는 데는 일종의